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패션 스타트업입니다. 저희는 패션 commerce 스타트업이고요. 어, 기본 앱과 그리고 이 옷장에 설치할 수 있는 디지털 옷장 제품입니다. 네, 실제로 이렇게 옷장 문에다가 저희 제품을 설치할 수 있거나 또는 standalone 타입으로 저렇게 세워서 또 저희 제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 내용은 앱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한 최신 이십 벌 정도의 옷들을 등록할 수 있게 저희들이 가, 가이드를 드립니다. 이렇게 등록한 옷은 어, 그날그날 무엇을 입을지를 결정할 수 있는 유아이로 고객에게 제공이 되고요. 여기에 더해져서 샵과의 연동이 이어지게 됩니다. 샵, 샵에서는 고객이 등록한 그 옷 정보를 보고 유사 상품을 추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고객은 어, 오늘 뭘 입을지를 고민하다가 자연스럽게 상품 구매로 연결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샤, 이 본 제품은, 어, 샵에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샵에 설치했을 경우에는 이 앱을 통해서 큐알 스캔을 통해서 개인 로그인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면 샵의 상품들을 보고 있다가 내 옷장 정보를 불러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closet이라는 메뉴가 작동이 되게 되고요. 그러면 누르게 되면 내 옷장에 있는 옷들을 볼 수 있습니다. 내 옷장에 있는 옷과 샵에 있는 옷들을 비교해서 구매를 결정하게 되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구매 목록을 작성해서 모바일로 전송해서 어, 언제든지 구매를, 어, 언제 어디서든지 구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저희 옷, 어, 패션 서비스는 옷장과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샵을 실질적으로 물리적으로 연결해주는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저희는 commerce, 어, 플랫폼으로 기존의 레드오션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다양한 패션 commerce 기업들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어떤 대안의, 대안이 될 수 있는 세일즈 채널로서 포지셔닝 해 나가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